Barrack 먼저 입구, 입구에 막을까봐 무섭네. 뒤에 먼저! 아, 그니까 내가 이거 패만 애들은 씨, 이걸 몰라. 링 뽑아야 돼. 말을 해줘도 저기 맞죠? 보통 여기서 이제 다혈질들은 욕하고 나가. 아니 씨발 barrack 뒤에 지으랬잖아 이 병신 새끼야, 스타하지 말고 꺼져 하고 나가요. 아니면 애초에 팀원이 패가 많기 때문에 같이 안 하죠. 어웨이로 할 때 거의 대다수 고수들. 근데 요새 고수들도 혼자 하는 사람이 없고 다 둘이서 같이 다녀가지고 둘 셋 혼자 하는 사람 거의 없잖아 그때도. 어, 하마형님 안녕하십니까. 옛날에 그 저 주식 조금 수익 보다가 관세 때 마이너스일 때 이제 와가지고 막 엄청 비꼬면서 얘기하거나 까시던 분도 엄청 많았거든요. 어, 근데 그분들 지금 싹 다 들어갔잖아요. 그거 말고 이제 또 제가 이제 지금 이천이십오 년, 어, 이천이십육 년도에 이제 또 제가 또 다른 글을 올렸을 때 어떤 반응을 보일지. 음. 근데 역시 대한민국은 <laughs> 남 잘 되는 걸 못 본다. 예. 근데 오히려 좋아. 왜냐면 저 친구들 중에서도 아, 얘는 내가 거르고 만나면 되겠다. 어, 이 사람은 딱 내가 거르면 되겠다. 이게 다 돼가지고. 어, 너는 두 개째고 큰일 났네. 이거 말이 나가면 안 되는데? 야, 말이 왜 나왔어요? 아, 이거 씨. 자, 이걸로 한번 어그로 끌어볼게요. 아, 이거 가만히만 있으면 이긴 건데, 씨. 이겼는데? 처리 취소해야 되나? 벙커지요, 벙커.
이렇게 야, 자, 이거 왜 이러노? 어, 열두 시가 많이 초보네. 열두 시 형님이 많이 초보예요. 어지럽구만. 그냥 사실 열두 시 형 데리고 못 이기죠? 너무 초보다. 그러니까 이거 늑대 만약에 연속 미션 때 열두 시 만났는데 지금 오더 엄청 했잖아. 마린 나오지 말라 했지. 그니까 뭐야. 탱크 찍으라 탱크 늦게 찍었지. 벙커 하라니까 벙커 안 했지. 이거 지면 다시 해야 돼. 이거 이십, 이십칠 연승인데. 근데 나는 단 한 번도 지든 뭐든 욕한 적이 없어요. 연속 미션 할 때도. 그러니까
막강한 엘프님 별풍선 백 개 감사합니다.
일반인들은 내 멘탈을 가질 수가 없다고 애초에. 내 멘탈을 한번 해볼, 실험을 해보려면 늑대 지금 혼자서 십 연승 하는데 십 연승을 못하면은 뭐야 집을 못 가. 계속 해야 돼. 근데 계속 본인 때문에 지는 게 아니고 열두 시 같은 형들 때문에 지는 거라고 생각을 하고. 거의 대다수가 욕하고. 아, 저 형 레이스 일도 됐다. 이거 스컬지 몸빵에 잡아줘? 오케이. <laughs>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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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씨, 엄청 먹힌다. 그래도 탱크 찍고 레이스 했다. 이기긴 한 거 같은데? 이거 도대체 이거 뭔 빌드야? 이거 탱크 투스타 레이스 왜 하냐고. 탱크만 하고 가.
제가 볼 때 지금 초이스 테란이신데 초테는 소질이 없어요. 종족을 바꾸자. 다른 종족으로. 어, 어, 존나 아프네, 씨. 셔틀. 어, 살았다. 어, 가만히 있으면 이기는데 혹시라도 탱크 나가가지고 털린 다음에 주장하면 안 된다. 해. 가만히 있어 좀. 이렇게 나갔다가 골리앗에 사먹힌다. 해. 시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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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시즈. 제가 말한 게 딱 이 그림이었거든요. 괜히 나갔다가 <laughs> 어떻게 딱 내가 말하는 대로 돼. 어, 근데 마인 밟았다. 야, 씨, 방금 골, 골탈 때리다가. 그러니까 이거에 먹히고 영러시에 죽는 그림. 딱 그런 그림. 딱 나오네. 씨. 팔 몸빵도 유도로 골리앗 밝게 해야겠는데? 아니 이거 다 이긴 거를 왜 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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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는 거야? 질 수가 없는 게임인데 이거. 지금 제가 말한 그림이 딱, 아, 나왔는데. 잠깐 이거 다 뗄 수도 있다. 이런 한시 살아가지고 탈, 탈 애매하게 뛰면은 아, 이거 백 대 영 게임이었는데, 씨. 살짝. 기다려요. 지금 그것 때문에 빡쳐가지고. 그 뭐 처음에는 어쨌든 막아가지고 욕 안 했다 쳐. 근데 마린 나오지 말라 했는데 먹혔을 때 아마 욕을 했을 것 같고. 그 다음에 아까 그 탱크 나가지 말고 가만히 있으라 할 때 나갔어 이제 먹혔잖아요. 예. 이미 거기서 거의 구십오 퍼센트는 쌍욕을 하지 않았을까라는 생각을. 한시 마무리 가자. 아, 제가 가만히 보고 있었네. 아, 가만히 안 있길래 그냥 마지막에 그냥 몰아친 거였어. 그래도 열심히 하네, 열두 시 형님. 그러니까 엄청 초보인데 <laughs> 빌드가 너무 이상해. 그냥 열심히 하잖아 지금 막 그래가지고. 제가 볼 때 한 사십 대 후반에서 오십 대 될 것 같은데. 엄청 열심히 하네. 지금 저희 편 형님도 일 티어라 위험했다 이번 판. 오늘 승철 형님이 그래도 잘해주네.
제가 요새 맨날 얘기하는 거 있잖아요. 어, 제 방송을 그래도 보는 중고수 유저라면 그래도 열두 시에 엄청 못하긴 하지만 오더 그래도 어떻게 들으려 하고 열심히 하는 뭐라 하지 마세요. 예. 잘하는 사람만 있으면 판이 망한다니까. 못하는 사람이 있어야 판이 유지가 된다. 저런 못하시는 분들이 이제 매일 욕먹고 이제 재미없어서 접어버리면 가뜩이나 이제 사람 없는데 더 없습니다. 지면 어때? 어차피 못하는 분하고 먹고 하는 거라 질 수 있는 거고, 이기면은 어 상대는 그래도 좀 잘하는데 내가 진짜 와 이런 분을 먹고 이겼다 이런 마인드로 하면 돼요. 아, 진짜 살짝 잘못 폈네. 그냥 펴, 그냥 펴야겠다. 잘못 폈는데 일단 꼬리 잡으려면은 취소가 안 됐어. 어, 공격까지 찍어서? 씨. 상대도 포기 안 하네.
아, 상대한테 홍보하면 개빡쳐, 개빡쳐서 안 돼. 도, 도발하는 거니까. 상대 옵저버분이 있네요. 독도 벤츠 오팔공. 저분이 뭐 알아주겠죠? 어, 저그 잘한다. 저그 누구냐. 저그가 오더하더라. 초반에 테란이 말 안 듣고 못하는데, 그래가지고. 그래도 테란이 잘하네, 상대편. 상대 못하지 않은데? 상대가, 상대 스탯가 뭐였지? 아, 아, 그러네. <laughs> 아, 옵저버, 옵저버 보이네. 나인걸. 아, 상대편 어째 티, 그 팀인데, 옵저버가 같은 팀이라. 네. 아, 그러네요. 네. 아, 빙고. 상대 내전하는 분들이라고요? 그러니까 못하지 않는데 공방이네. 일 티어 두 명 데리고 이겼다. 초반에 테란 분이 마린 나가가지고 좀 이상해질 뻔했지만. 골리앗이 맞네. 어, 뭐야. 저, 아, 저그 살아서 안 나가는 상대가. 안 나가는 이유를 찾았습니다. 상대 왜 지지 안 치지? 했는데.
쥐! 쥐! 하드 캐리. 더워요? 아니야? 그쪽 모르는데. 그 탈 한 마리 터렛 올리는 거 아니야?